안녕하세요. 일산 햇님보살입니다.
예전에 이제 점사를 보실 때 신받기 전인데도 좀 계속 한 번씩 이렇게 입에 툭툭 튀어나와서 점사를 봐주셨잖아요.
예예. 예예.
그리고 또 기가 막히게 또 뭔가를 잘 맞힌 게 있다고 그러셨는데.
어느 날 여자 친구 두 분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한 30대 초반쯤 됐어요. 네, 두 분 다 얼굴이 예쁜데, 내가 두 분이 오시면 상담을 잘 못 해드리는데 한 분씩 오시면 좋은데, 그 한 분이 그러더라고요. 우리는 이 집에, 이 친구네 집에 숟가락이 몇 개인지 젓가락이 몇 개인지 아니까 그냥 봐주세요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두 분을 이제 봐드렸어요. 봐드렸는데 한 분한테 나가실 때 제가 그랬어요. 제가 해드릴 말씀이 있으니까 다음에 꼭 다시 한번 저를 찾아와 주세요 그랬어요. 제가 반드시 해드릴 말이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한 분이 알았다 그러더라고요. 정말 아름답게 생겼더라고요. 연예인 저리 가라만큼 그렇게 아름답더라고요.
오,
근데 그때 제가 느끼기에 너무너무 아름다운데 제가 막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해지면 슬프더라고요.
음,
너무 슬퍼서 아, 그분한테 제가 해드릴 말이 있다 생각을 해서 그랬는데 2, 3일 있다 다시 찾아오셨더라고요, 그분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어요. 이제 우리 처사님께 상의를 했어요. 이분이 왔는데, 영적으로 이렇게 왔는데 이분한테 사연이 있으니까 한번 정확히 다시 한번 사주를 한번 10대 후반을 좀 뽑아봐라니까 우리 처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음,
아기가 있었다, 자식이 있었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그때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런 사연 때문에 우리 처사님한테 다시 한번 확인을 했고 제가 영적으로 그렇게 느껴서 얘기를 한 건데 사주적으로는 이 자식이 있었다는데 이 자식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은 이 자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막 눈물을 흘리면서 대성통곡을 하더라고요.
음,
예, 제가 그것 때문에 특별히 볼 일이 없어도 점집을 엄청 찾아 헤맸다는 거야.
음,
외롭고 힘들어서. 그리고 이제 지금 결혼한 사람은 그 사연을 모르니까 남편이 혹시 늦게 들어오거나 술을 마시고 들어오거나 뭐 회식이 있다고 늦게 들어오거나 그러면 가슴이 벌벌벌 떨렸대요. 혹시 신랑 눈치를 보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음,
혹시 내 과거를 알았나 싶어서 나에 대해서 다 알았나 싶어 그렇게 불안했다 그랬어요.
음,
그리고 아, 이게는 사는 게 사는 게 아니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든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그랬어요.
음,
그래서 이 자식은 아마 이제 종교재단에다 두고 온 거예요. 이제 부모님하고 상의 끝에 키울 수 없는 상황이니까 또 현실적으로도 그러니까 종교재단에다 맡긴 거예요. 맡겨놓고도 마음이 항상 불안하고 그랬었는데 제가 이제는 걱정하지 말라 그랬어요. 사람이 어떤 일을 겪는 것은 꼭 나쁜 것만은 아니다. 어렵고 힘든 일을 통해서 새로운 경험이 될 수 있고 새로운 인연을 맺어줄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제가 시키는 대로 해보겠냐니까 그러겠대요. 그래서 그 종교재단에 아이를 맡기고 온 종교재단에다가 그 고아원에 가서 그 많은 아이들이 내 자식이다 생각하고 먹을 것도 사다 드리고 사다 주고 베풀고 또 봉사하면서 그 하나하나의 많은 자식들이 아이들이 내 자식이다 생각하면 못할 일이 뭐가 있겠냐고 하나하나 베풀면서 그러면 그러다 보면 내 마음의 죄의식도 사라질 것이고 또 그동안 힘들었던 마음의 그런 고통도 사라질 것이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겠냐니까 너무 감사하다 그러면서 저한테 큰 절을 하더라고요. 그렇게 많이 다녀도 자기 자식이, 예, 점집을 많이 다녀도 자기 자식이 있다는 거, 그리고 자기한테 이렇게 힘든 일이 있다는 거를 맞춘 사람이 없었다 그래요.
어디를?
그래서 수없이 많이 돌아다녔다 그러더라고요. 혹시나 그 얘기를 들어볼까, 어떻게 무슨 또 다른 말을 들어볼까 싶어서 많이 수차례 다녔는데 그렇게 찾지 못하다가 저를 만나서 그런 얘기를 듣게 됐다고 감사하다고, 그리고 또 너무 긴 세월이었지만은 너무 키우지 못한 것도 죄스럽지만 그거로 인한 고통, 마음의 고통이 너무 심했다고 정말 열심히 하겠다고 그러면서 저한테 큰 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걸 참 저도 기쁘게 생각해 받아들이게 그렇게 좋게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줘서 저도 감사하게 생각하고 지금 또 잘 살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예, 또 다른 분의 사연인데 어느 날 그 여자분이 한 50대 초반 정도 되는 분이 오셨더라고요. 근데 안으로 안 들어오시고 자꾸 바깥에서 쭈삣쭈삣 하시면서 바깥에서 봐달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에 저희가 마당에 잔디가 있으면서 포도나무를 키울 때였어요. 그러니까 참 경치도 좋았어요. 그랬더니 아, 절대 안 들어오겠다. 밖에서 봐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생각할 때 아, 이분은 할렐루야 믿는 분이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예.
예.
그랬더니 아니나 달라 맞더라고요.
예.
그래서 무슨 일 때문에 오셨습니까? 그러니까 아, 딸이 결혼을 하려고 그러는데 아저씨가 너무너무 반대를 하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한번 보려고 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정해진 거 아니냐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정해진 거래도 지금 그냥 상담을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상담을 이제 내용을 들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벌써 자식이 6개월이더라고요. 그 사이에서 이제 아기를 벌써 딸이 아기를 가진 지 6개월 된 거예요.
아.
예, 6개월이 됐는데 아저씨가 반대를 하니까 이제 방황했던 것 같아요. 마음의 갈등을 느껴서 상담을 받으러 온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저희 처사님도 얘기를 하고 제가 그랬어요. 자식 생명이 가진 3개월도 아니고 6개월 된 자식을 죽이면 그 죄를 어떻게 받냐고, 살생이 아니겠냐고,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아이는 낳아야 됩니다. 그리고 결혼을 시켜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제가 한마디 했어요.
사람이 결혼을 하는데 사이 될 사람의 능력을 보는 게 아니고 조건을 보고 현실 남의 체면을 생각해서 자식이 어디 부잣집에 간다 그런 거 조건이 무엇이 이렇게 중요하냐고. 내 자식이 가서 편안하게 잘 살고 사이랑 잘 살고 행복하면 그게 좋은 거지 왜 바깥에 드러난 현실적인 그런 거 남의 이목을 생각하시냐고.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반드시 결혼시켜야 된다고 얘기를 제가 해드렸어요. 그랬더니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이제 저희 부부한테 얘기를 했어요. 이 딸이 당신네 자식이라고 생각해도 그렇게 권하겠습니까? 하고 탁 반대로 역으로 쳐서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아, 권합니다. 당연히 권하죠. 그래서 제가 아주 강력하게 얘기를 했어요. 당연히 권합니다. 그리고 생명도 중요하고 그리고 이 따님은 그분하고 사위분하고 결혼하면은 잘 삽니다. 그리고 맨 처음에는 아버지가 싫어하시지만 나중에는 사위를 더 아버지가 더 사랑하게 되고 아주 죽고 못 살 거다. 두고 보시오. 그래서 그러니까 결혼시키는 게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뭐 때문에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뭐 사주로 풀어본 거예요?
예, 사주적인 거 우리 처사님이 말한 거하고 제가 생각하는 게 제가 집에 직접 입에서 그 말이 나오더라고요.
어떻게 나왔어요?
예, 그래 결혼을 시켜라. 이제 와서 발뺌하면 뭐 하겠냐. 그리고 딸이 만약에 결혼을 안 하고 그 사이하고 결혼을 안 시키고 그러면 이 딸 정신 돈다 그래서 정신과 병원에 입원해야 된다고. 그래도 그러겠습니까? 그랬어. 그랬더니 확실하냐고 그러더라고요. 그랬더니 그러면 우리 처사님한테 다시 물어보더라고요. 사주를 물어보면서 얘기를 하니까 우리 처사님은 이 분하고는 천생연분이고 인연도 좋고 궁합도 좋고 이 따님도 역시 결혼 안 하면 우리 집사람이 말한 것처럼 우리 보살님이 말한 것처럼 정신이 돈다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알겠다고 그러면서 감사하다 그러면서 자기네 다른 가족들 사주를 다 보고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고 나서 이제 감사하다고. 그리고 대신 그 본 사주 본 종이 있죠. 그걸 달라 그러더라고요. 아마 증거를 없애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드렸어요. 이거 뭐 가져간다고 달라진 건 없습니다. 증거를 없애려고 가져갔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종교에 상관없이 그분들이 그렇게 해서 결혼해서 잘 산다고 나중에 전해주시더라고요. 감사하다고. 오늘은 저기 아름다운 여인이 또 가슴에 응어리지고 남에게 말 못한 사연을 안고 살아가는데 그 일을 해결해 들어줘서 해결해 드리고 또 자식에 대해서 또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열어준 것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렸고요. 또 한 사례는 종교는 다르지만 또 그 자식을 결혼을 못 시키고 또 아버지가 반대에 부딪혀 갖고 결혼을 못 시키고 이렇게 답답해 하다가 또 종교가 있으니까 몇 번 망설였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도 용기를 내서 저한테 저희 부부한테 와서 상담을 하시고 또 그 일을 해결하시고 또 결혼도 하고 또 자식도 낳고 잘 살고 그래서 이렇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도 종교에 상관없이 물론 종교도 소중하지만 또 어려운 일에 부딪혔을 때는 종교에 상관없이 오셔서 무속인들 찾아뵙고 상담을 하고 해결책을 찾으셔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